PD가 하고 싶은 사람들은 결국 약간 나의 생각에 관심을 좀 받고 싶다? 약간 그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PD를 하고 싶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한 프로그램 한 편을 제작할 때마다 서로 다른 아이템을 공부하고 거기에 관련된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겠다.
그러면 내가 좋아하고 하고 싶어하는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직업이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아, PD, 시사교양 PD 하면 좋겠다.
교회를 떠난 교인들 역시 학생들의 주장에 입을 보탰습니다.
저는 사실 뭔가 육성 학교 뭐 이런 느낌으로 생각을 했는데 그것보다는 그러니까 합격자를 배출하는 곳이라기보다는 언론인, 좋은 언론인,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는 훈련을 한 곳이라고 좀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언시생들끼리 모여가지고 공부를 하다 보면 좀 그렇게 기술적으로 치우쳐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을 만난 수업에서는 취재원을 어떻게 다뤘는가, 이 사람은 그걸 어떻게 재현을 했는가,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하게 배우잖아요. 재현을 함에 있어서 되게 조심스러워야 한다. 그리고 이거를 만든 사람이 대체 무슨 기획 의도로 이거를 만들었는가, 이거를 만든 이유는 무엇이고 그것은 통했는가 통하지 않았는가.
저널리스트라고 하면 좀 너무 거창하지만 예비 PD, 그러니까 현장에서 누군가의 이야기를 담게 될 사람으로서의 어떤 자세나 고민들에 대해서 다룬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글로벌 스탠다드 수업이 아무래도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최대한 익명보도는 최대한 안 할 수 있으면 안 할 수 있는 게 좋다라고 이제 제가 배웠거든요. 근데 현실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방송을 출연하지 않는다는 분들이 대다수여서 그럴 때마다 이제 그때 생각을 하면서 한 번 더 뭔가 신뢰를 쌓기 위한 노력, 취재원과 신뢰를 쌓기 위한 노력을 하거나.
물론 저는 완전히 예능 쪽에 있지만 이게 출연자에 대해서 뭔가 거짓으로 연출을 하지 않도록 노력하게 되는 뭔가 그런 계기, 저의 나름대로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기억에 남는 건 이런 걸 해주셨어요. 뭐 재미란 무엇인가 이거에 대해서 <laughs> 생각해보라.
어떤 그런 화두를 던져 놓으심으로써 그 화두가 그냥 제 속에서 계속 자랄 수 있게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 이렇게 모의 면접을 막 하다가 울었던 적이 있어요. 막 대성통곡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선생님께서 위로를 진짜 해주셨죠. 막 너가 그렇게 눈물이 나는 것은 너가 그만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눈물이 나는 거다. 그리고 너는 잘 할 것이니까 너가 너 자신을 믿지 못한다면 뭐 나를 믿어라. 너를 선택한 나를 믿어라. 약간 이렇게도 얘기를 해주시고 정말 기댈 곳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준비를 할 때는. 근데 그런 말들이 생각이 나서 지금도 살짝 울컥하려고 하는데 그런 면에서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나도 많은 위로와 지지를 받았던 게 생각이 납니다.
PD는 계속 선택과 판단의 연속인 직업이거든요. 근데 그런 결정들을 할 때마다 저만의 원칙을 세우는데 도움을 받았던 게 아무래도 저널리즘 원칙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현직이 돼서 일을 시작하면 그런 걸 가르쳐 주실 분들이 잘 안 계시고 너무 바쁘시기 때문에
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 것인가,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취할 것인가, 이거를 그때 생각을 많이 다져놓은 게 현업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항상 도움이 되는 거예요.
조금은 사회의 중심부가 아닐 수도 있는 사람들을 조금 조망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꼭 만들고 싶어요.
음식 문화 그리고 건축 이쪽인데요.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대한 프로그램을 궁극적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동안 지역에서 없었던 포맷으로 좀 더 어려울 수 있는 문제를 쉽게 푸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게 제 목표예요. 아직 어떤 포맷으로 할지 <laughs> 정하진 않았지만 지역민들에게 필요한 교양 예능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습니다.
누군가를 따라하는 코미디가 아닌 뭔가 저만의 코미디 색깔이 담긴 코미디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내가 만드는 콘텐츠를 봤을 때 좀 다시 한번 그래 뭔가 위안을 받을 수 있거나 아니면 원동력을 얻을 수 있거나 그런 프로그램이 되면 좋겠다고는 궁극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 이야기에서 되게 힘을 많이 얻어요, 저는. 그래서 저도 그런 뭔가 순간들을 만들어줄 수 있는 휴먼 다큐를 하나 멋지게 만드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